너랑 나랑 둘이 듣는 지니뮤직 함께 듣기.
Hey, what's up? 안녕하세요. 마이크로닷입니다. 지난 십이월에 저의 첫 정규 앨범 Prophet을 지니뮤직 통해서 잘 듣고 계신가요? 제 새로운 이피는 아직 이름은 어, 무명인데요. 한두 곡 빼고는 제가 혼자서 다 이제 곡을 채운 노래들이고 어, 분위기는 좀 더 세련된 분위기이면서도 뭐 사랑 노래도 있을 거고 신나는 노래도 있을 거고 그런 어두운 힙합 노래도 있을 거고 피처링 진도 물론 있을 거예요. 한두 명은 있을 건데 그것도 아직 공개는 하기는 일러서 비밀이고요. 그때 나오면 꼭 찾아 들어주세요. 이번 삼월에 새로운 미니 앨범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제가 출연하는 모든 프로그램들도 많이 시청해 주세요. 어, 이제부터 엔터테이너 겸 뮤지션으로 활발하게, 더 활발하게 활동을 할 예정이니까요. 저와 함께 즐기시면서 많이 응원해 주세요. Time to Shine을 지니뮤직에서 친구와 둘이 들을 수 있다고요?
물론입니다. 데이터 걱정 없이 즐길 수 있는 지니뮤직 마음껏 듣기에 이용권이 하나 더! 그래서 지니뮤직 마음껏 듣기 이 인 이용권.
대박! 저도 친구에게 선물해야 되겠는데요?
또 하나, 멤버십 포인트로 누릴 수 있는 혜택.
지금 바로 지니에서 신청하세요.